남자는 수많은 경쟁 속에서 살아갑니다. 학생 때는 성적순, 군대에선 계급순, 사회에서는 직급순. 족같지만 여자를 만날 때까지도 우리는 수많은 고추들과 경쟁을 해야 합니다. 마치 하나의 난자에게 이삼억 마리의 수컷 정자들이 경쟁을 하는 것처럼요. 바로 이러한 과정들 때문에 남자는 여자를 만나는 것이 보상처럼 느껴지고, 여자는 그 중에서 제일 나은 남자를 만나기 위한 선택들 때문에 투자를 한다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보상의 대상, 투자의 대상, 이 원리만 정확히 알고 행동한다면 연애하고 싶은 남자들, 연애를 하고 있는 남자들, 내 여자를 다른 고추에게 안 뺏길 수 있습니다. 외롭남. 내가 돈이 겁나게 많은 투자자라고 생각해 봅시다. A라는 회사, B라는 회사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A라는 회사는 시작부터 저에게 접대를 하려고 합니다. 뭐 룸살롱 그런 데 있죠. 회사의 실적, 비전 뭐 이런 것보단 제가 뭘 좋아하는지, 뭐 필요한 게 없는지 제 환심을 사기 위해 굽신굽신합니다. 반면 B라는 회사는 접대 따위는 없습니다. 서로 동등한 조건에서 만나 회사의 실적과 가능성만을 제시하며 투자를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아라 같은 자신감 있는 자세를 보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내 소중한 돈을 어느 회사에 투자할 것 같나요? 제가 여자는 남자를 투자의 대상으로 본다고 했죠. 이 이야기를 남녀 관계로 바꿔보면 우리는 여자라는 투자자가 나라는 회사를 선택하게 하려면 여자가 뭘 좋아하는지, 뭐가 필요한지, 뭐 여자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굽신굽신 거리는 게 아닌 나라는 회사의 야망, 자신감을 보여줘서 여자에게 투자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한마디로 나를 선택하라고 애걸복걸할 시간과 노력으로 여자가 스스로 투자할 가치가 있는 남자로 느껴지게끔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연애를 못하는 남자들은 대부분 자신의 외모를 탓하고 주변에 여자가 없는 환경을 탓하고 여자를 만나려면 뭐 특별한 뭐 연애의 기술이 있다고 굳게 믿습니다. 즉 핑계만 오지게 대면서 아무것도 안 하죠. 그러면서 뭐 이상한 커뮤니티의 글들만 보면서 국제결혼이 답이다, 한국 여자는 걸러야 한다, 이런 소리들로 정신적 자위질을 합니다. 허나 만국 공통, 여자들의 눈은 똑같습니다. 모든 여자는 자기보다 덜 떨어진 남자에겐 갑질을 하는 게 여자고, 반대인 남자에겐 현모양처가 되는 게 여자입니다. 연애를 만약 성공했다고 해도 그게 끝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저도 연애를 하면서 바람을 두 번이나 세게 쳐맞았고, 요새는 바람은커녕 뭐 불륜도 아무렇지 않게 하는 시대가 됐죠. 이혼은 뭐 흠도 아니죠, 요새는. 당장 뭐 나이트만 가도 애 있는 미신년들 존나게 많습니다. 저도 처음엔 여자 탓을 하면서 쌍년들 욕을 오지게 했습니다. 허나 여자에게 처음 보여줬던 내 가치가 떨어져서 더 이상 내가 투자할 가치가 없어졌겠구나. 모든 걸 남 탓으로 돌리면 발전이 없다. 내 탓으로만 돌려야 발전을 한다. 뭐 이런 책의 내용 문구를 언제 읽었었는데 그때부터는 뭐 연애뿐만이 아니라 모든 원인을 내 탓으로 바꾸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씩 조금씩 제 자신이 성장을 해나갔고, 그러다 보니 지금은 굳이 나를 팔려고 안 해도 나를 먼저 좋아해주고 따르는 그런 사람들이 한 명씩 한 명씩 생기대요. 이렇게까지 하면서 여자를 굳이 만나야 하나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허나 잘 생각해보면 여자를 만나기 위해 내 가치를 올리는 행동은 연애뿐만이 아니라 내가 앞으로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 꼭 필요한 것들입니다. 외모를 가꾸고 뭐 경제력을 키우고 말빨과 센스를 만드는 것, 이런 것들은 운동을 해서 근육을 키우는 것처럼 얼마든지 키울 수 있는 영역입니다. 적은 무게부터 하나씩 들면서 작은 성공들을 이뤄가다 보면 근거 있는 자신감이라는 근육들이 조금씩 붙고, 그렇게 성장하다 보면 분명히 예전에 나와는 백팔십 도 달라졌을 겁니다. 그럼 내 수준에 맞는, 내 가치에 맞는 투자자, 즉 여자는 알아서 따라옵니다. 내 가치보다 높은 여자를 만나려고 하니까 힘든 거지, 내 가치를 뭐 그만큼 키우면 되겠죠. 고 이건희 회장은 여자와 개와 돈은 똑같다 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내 가치를 올리면 돈은 알아서 따라온다. 허나 돈을 쫓아가면 망한다. 개를 쫓아가면 개새끼는 신나서 더 도망가죠. 허나 내가 집에 가려고 집에 간다고 하면은 아쉬워서 쫓아오죠. 여자를 쫓아가면 지가 뭐라도 된 마냥 설칩니다. 허나 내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내가 욕을 해도 따라옵니다. 뭐 주변에 욕하는 나쁜 남자 새끼들 주변에 좋다고 따라다니는 여자들 있죠. 가치 올리는 세세한 방법들은 영상 시간이 길어지니까 제 다른 영상 가치 올리는 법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제가 알고 있는 저만의 팁을 하나 드리자면, 우리가 가치를 올리는 과정을 게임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뭐 게임은 많이 해보셨죠? 게임에서 성공을 하거나 뭐 이기거나 하면 보상템과 경험치를 줍니다. 반대로 실패를 하거나 져도 적은 경험치는 받죠. 즉 뭘 하든 시간 차이일 뿐 우리는 성장을 하게 됩니다. 허나 시도조차 안 하고 뭐 포기만 한다면 그냥 평생 그 자리에만 머물 뿐입니다. 뭘 했다고 벌써 연말이고 삼십 대 중반입니다. 저도 방구석 반백수지만 유튜버를 꿈꾸며 오전엔 공장 일을 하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보다 훨씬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빨리 시작하시고, 제 또래나 저보다 나이가 많은 형님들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자 만나는 건 둘째 치고 우리 life changing 한번 삶을 바꿔봅시다. 여러분이 주체적인 삶을 사는 그날까지 저 외롭남과 같이 파이팅!